완벽한 결혼의 정석은 빠른 전개와 강렬한 복수로 인해 계속해서 인기를 얻고 있는 십이 부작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내용이 풍부하면서도 강렬한 전개를 보여주며 주인공들의 로맨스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주인공들 간의 로맨스와 함께 서로를 구원하는 모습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드라마가 진행될수록 주인공들은 한이주 서도육의 관계에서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며 성장하는 모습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주인공 한유라와 유세 간의 관계에서 복잡한 전개를 보여냅니다. 전생에서의 사랑을 향해 이혼을 결정했던 이주의 그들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유세가 한이주 앞에서 얼쩡대는 모습을 본 한유라는 서정욱에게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데 이는 뒤이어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유세와 한유라는 하룻밤을 함께 보내게 되고 그 후 둘 사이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발전합니다. 서로가 갈 길을 가기로 결심하지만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앙숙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한세인이 한이주에 대한 원한을 품고 있음이 드러납니다. 이 이주는 오빠와의 결혼 약속을 얻지 못하자 집을 망쳐놓았다며 한이주를 비난하고 한유라는 그에게 복수하기 위해 악성글을 유포합니다. 서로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고 유세는 한유라를 손절하게 됩니다. 한유라는 결혼을 밀어붙이다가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는데 문제는 아이의 아버지가 누군지 확실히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유라는 이 아이를 서정욱의 것으로 주장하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한올그룹의 핏줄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집에서도 내쫓기게 되고 희망을 거둘 곳 없이 작은 오피스텔에서 살게 됩니다. 십 개월 뒤 아이를 출산하고 유전자 검사를 통해 서정욱의 아이가 아님이 밝혀지면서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한유라는 돈 없이 갈 곳 없는 상황에서 유세의 집으로 찾아가는데 그곳에서 유세가 부잣집 여자를 꼬셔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에 한유라는 유세의 결혼을 망치기 위해 나서고 약혼녀 앞에 나타나 아기를 가진 척하여 결혼을 방해합니다. 이로 인해 유세영의 결혼은 파토나게 되고 유세는 한유라 때문에 인생이 망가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는 한유라와 유세의 갈등이 더 심화되며 지옥과도 같은 일상이 펼쳐집니다. 아기를 둔 채로 일상을 유지하며 한유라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서로에게 지옥이 되어버린 이들의 이야기가 한유라를 대상으로 한 웰컴 투 시집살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